스타일로 나오더라고요. 입고 나오셨는데 어, 많은 곳에서 노래 봉사를 하고 계시고요. 어, 또 저와 함께 제가 하는 한국행복웃음연구소에서 웃음 강사로서도 어, 봉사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준비한 곡은요, 눈물의 연평도 그리고 어머니의 굳은 살이라는 곡인데요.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태풍 사라호가 우리나라를 덮쳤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연평도 일 차 해전이 일어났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올해가 몇 해죠? 이천십구 년이죠. 예, 계속 구 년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물리는데, 어, 사라호는 구월 달에 왔고요. 연평도는 유월이랍니다. 지금 칠월이죠. 앞으로 두 분 다시 그런 일이 없고로, 그런 일이 없도록 그런 기원하는 마음에서, 예, 제가 사투리가 나오네요. 없고로. <laughs> 예, 어, 저도 사람인지라. <laughs> 예, 어, 그런 좀 시작하기 전에 나중에 또 먼저 좀 차분하게 눈물의 연평도로 먼저 인사를 드리고, 여러분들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김복순님 모시겠습니다.